저는 저 스스로 그냥 사운드 인테리어라고 하는데, 어떤 음악을 들었을 때 어느 위치에 어느 사물이 있고 어디에서 소리가 나는지 그런 가구들을 이제 인테리어하는 사운드 인테리어라고 하는 그런 음악을 되게 좋아해요. 프로듀서라는 의미가 크게 음악에 국한되어 있는 그런 프로듀서가 아니라 어떤 행위를 프로듀싱하는 모든 프로듀싱을 말해서 그렇게 해서 프로듀서 해서 아프로가 됐고요. 사실은 처음에 이게 컴플렉스였었어요. 프로듀싱 sequencing을 시작할 때 physical적인 게 없다 보니까 원하는 소리를 녹음을 해가지고 이제 프로듀싱을 하게 됐었어요. 시간이 지나서 저도 잘하지는 못하지만 저만의 이제 어떤 노하우가 생겼는데, 어느 순간 어느 기점에서 이 원초적으로 녹음하는 스타일을 컴플렉스였으니까 탈출을 해볼까 했었는데, 그게 어느 순간 돌이켜보니까 제 스타일이 된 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꾸준히 더 연구를 하고 있어요.
You remember this sound? Like,
Yeah.
제가 수시로 녹음기를 가지고 다니는 이유 중에 하나기도 한데, 그 아티스트가 저랑 작업을 했을 때 그 특별함을 좀 선물을 해주고 싶어요. 그 아티스트가 어떠한 자기 커리어에서 한 트랙이 되는 건데, 공연을 하거나 모니터를 하고 시간이 흘러가지고 계속 들어봤었을 때도 그 트랙에 대한 소중함, 그리고 향수로 남을 수 있는 트랙을 만들어주고 싶다 보니까 가깝게 이해해서 그 소리를 찾는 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인 것 같아요.